권박사 지구촌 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회에는 베트남 전쟁으로 유명한 구찌 터널에 함께 가보시겠습니다. 구찌 터널은 베트남의 호치민시에서 서북쪽으로 약 육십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있습니다. 자동차로 한 시간 정도 걸립니다. 베트남에는 이처럼 오토바이가 상당히 많은데요. 제가 처음 방문했을 때는 오토바이보다 자전거가 많았습니다. 제가 처음 베트남을 방문한 것은 우리나라와 베트남이 수교하기 전인 천구백구십일 년이었습니다. 제가 처음 베트남을 방문한 시점에는 외국인은 베트남 국내를 마음대로 다닐 수가 없었고 상당한 제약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때 저는 베트남 정부의 해외투자위원회로부터 초청을 받았기 때문에 베트남 전역을 다 방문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천구백구십일 년 이후로 회사일로 베트남을 여러 번 방문하였습니다. 처음 갔을 때의 모습과 지금은 많이 달라졌습니다. 구찌 터널로 가는 길에 고무농장이 있어 잠시 둘러봅니다. 동남아에는 고무를 생산하는 나라들이 많이 있습니다. 베트남에서도 고무를 많이 생산합니다. 고무의 원료인 고무나무 액을 모으는 모습입니다. 이제 구찌 터널에 도착했습니다. 표 검사를 하고 이렇게 입장합니다. 지하도를 걸어 나오면 막바로 정글로 연결됩니다. 구찌 터널은 베트남이 프랑스에 점령당했던 시절에 베트남 사람들이 만들어서 사용하였습니다. 그 후에 미국과 싸울 때 그 규모를 확장해서 사용하였습니다. 터널 안에는 병원과 부엌, 식당, 침실, 작전회의실 등이 있습니다.
미군은 정글 어디서든 나타나 치명상을 입히고 숨기를 반복하는 베트콩 때문에 골치가 아팠습니다. 베트콩은 베트남 공산당의 약자로서 남부 베트남에 있던 공산당 게릴라를 말합니다. 베트남 전쟁 당시 구찌 터널은 베트콩의 군사시설이었지만 현재는 관광명소로 유명한 곳이 되었습니다. 현장 여기저기 관광객들이 체험할 수 있는 시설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여기 실제 터널 입구에 들어가 볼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관광객들이 재미삼아 입구로 들어가 위장된 출입구 뚜껑을 열었다 닫았다 하며 기념 촬영을 합니다. 구찌 터널의 원래 길이는 미국과 전쟁할 당시 이백 킬로미터 이상이었지만 지금은 백이십 킬로미터 정도만 남아있다고 합니다.
That wasn't, was that leading to a cave?
Yeah, yeah. Yeah, it is. Leading to the underground.
관람하는 길 곳곳에 당시 사용했던 부비트랩과 위장된 덫을 전시해 놓았습니다. 여기를 잘못 밟으면 이렇게 뾰족한 죽창이 여럿 박혀있는 구덩이로 떨어지게 됩니다. 이것은 터널 내부로 공기를 순환시키기 위해 만든 환기구입니다. 환기구 주변은 이렇게 벌레나 곤충의 집 모양을 흉내내어 위장해 두었습니다. 이것은 전투 중에 뛰어와서 숨는 참호입니다. 이런 참호들 중에는 터널 내부로 연결되는 것들도 있었습니다. 베트콩 복장을 한 마네킹들이 당시 상황을 재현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베트남 전쟁 중에 파괴된 탱크를 전시해 놓았습니다. 안내원이 각종 위장된 덫을 작동시켜 시범을 보이고 있습니다. 베트콩들이 불발탄이나 훔쳐온 무기를 자기네들 무기로 개조하는 공장입니다.
베트남에는 베트남 전쟁 때 쓰고 남은 무기와 탄약이 엄청나게 남아 있습니다. 각종 화기를 활용해 운영하는 실탄 사격장도 있습니다. 사용하는 총기류에 따라서 실탄 금액이 다르게 책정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실탄 사격 현장을 구경해 볼까요?
Wait, two seconds.
Is that it? One more.
바닥에 많은 양의 탄피가 보입니다. 청소년들도 이 기회에 실탄 사격을 해보는군요. 관광객들이 많이 와서 그런지 기념품 상점이 아주 활기차 보입니다. 당시의 복장을 하고 월남 쌈을 만들어 파는 아주머니도 보입니다. 땅굴을 파면 흙을 많이 처리해야 합니다. 여기서는 한쪽에선 땅굴을 파고 한쪽에서는 흙을 운반해서 버리는 모습이 잘 묘사되어 있습니다. 원래 군복 수선실로 쓰이던 곳이 이제는 기념품 가게가 되었습니다. 이것은 타이어 같은 것을 재활용해서 만든 샌들입니다. 한쪽에서 계속 만들고 있습니다. 자, 이제 관람객에게 공개된 터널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공개된 것 중 긴 것과 짧은 것들이 있는데 모습은 다 비슷비슷합니다.
조심해. 정말 좋더라, 조심해. 아이고, 이렇게 큰 사람 박진하네. 아, 아니.
어, 어, 대박.
왜?
야, 여기 뭐냐? 덥다.
다 끝은 아니다.
장난 아닌데 어떻게 나가?
아니야, 거의 끝이야.
아, 근데 어떻게 나가지?
아이고.
태연이 킥트이가 편하네. 짜갔어요.
이제 관람을 마치고 퇴장합니다. 여러분, 제이 차 대전 이후에 미국으로부터 한꺼번에 가장 많은 군사 원조를 받은 나라가 어디인지 아십니까? 바로 공산 베트남입니다. 베트남 전쟁 당시 남부 베트남을 베트남이라고 불렀고, 북부 베트남, 즉 공산 베트남은 Viet Minh이라고 불렀습니다. 이를 우리말로는 베트남은 월남, Viet Minh은 월맹이라고 불렀습니다. 베트남 전쟁 당시 미국은 자유우방국을 지키려고 베트남에 엄청난 양의 무기를 원조해 주었습니다. 그러나 천구백칠십오 년 초에 북부 공산 베트남이 남부 베트남을 점령함으로써 남부 베트남이 가지고 있던 모든 무기를 노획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북부 베트남이 노획한 무기는 약 육십억 달러 규모였습니다. 지금도 육십억 달러라면 엄청나게 큰 금액입니다. 그런데 당시 육십억 달러라면 천문학적인 금액이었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배울 것은 전쟁은 값비싼 무기와 돈으로만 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또 다른 나라가 대신에 싸워줄 수도 없다는 겁니다. 나의 부모, 형제, 자매, 자식들은 내가 지킨다. 우리는 왜 전쟁에서 이겨야 하는가에 대한 인식, 그리고 전쟁에서 기필코 승리하겠다는 강한 의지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전쟁에서 패한 남베트남은 비참하게 되었습니다. 공산당의 박해를 피해 배를 타고 탈출해 보트피플로 비참한 삶을 살았고, 자유민주주의 사상을 가진 사람들이나 부유한 사람들, 그리고 지식인들은 투옥되거나 처형당했습니다. 여태까지는 베트남의 구찌터널을 보셨는데요. 우리나라에서도 구찌터널을 체험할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이곳은 강원도 춘천과 양구 사이에 있는 월남 참전 기념관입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중반부터 월남에 파병되는 모든 부대는 이곳에서 훈련을 받았습니다. 당시 훈련장의 모습을 모형으로 만들어 놓았습니다. 이곳이 유명한 오음리 훈련장의 오늘날 모습입니다.
베트남 전쟁 당시 베트남의 마을을 재현해 놓았습니다. 이곳에 구찌 터널 체험실도 있습니다. 터널 입구인데요. 실제 베트남에 있는 구찌 터널 입구보다 상당히 넓게 돼 있고, 또 베트남의 구찌 터널은 흙으로 돼 있는데 이곳은 시멘트로 만들어 놓았습니다. 구찌 터널의 구조를 보여주는 모형입니다. 베트남 전쟁 당시 한국군 부대의 경비 초소를 재현해 놓았습니다.